아기를 낳고 제일 걱정되던 것은 바로 물이었어요. 출산 후 한 달 넘게 모유를 먹이긴 했지만 몸이 많이 피곤하다 보니 모유 양이 줄기도 했고 코로나 백신을 맞기 위해 단유를 결심했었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분유를 먹이기 위해 물이 필요했는데 생수를 계속 사자니 쓰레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백의 정수기를 설치하게 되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살짝 터치해서 물의 용량을 눌러 조절하면 돼요. 공백 정수기의 특징은 이렇게 불빛으로 필터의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위아래 버튼을 둘 다 눌러 불을 끄고 켜면 되지만 저는 켜놓는 게 좋아서 항상 켜둬요. 하얀색 불은 필터가 정상이라는 뜻이고 가끔 파란 불일 때가 있는데 그건 코크를 UV 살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IF 디자인 어워즈에서 수상할 만큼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명료한데요. 이렇게 물받침대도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하기 쉽고 깔끔해요. 저희 집은 기사님이 오셔서 타공해서 설치해 주셨는데 공백 정수기는 자가 설치도 손쉽게 할 수 있다고 해요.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볼까요? KC에서 인증을 받고 유해물질 정수 기능도 인증되어 물맛이 아주 깨끗하답니다. 아가 분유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겠어요. 이중 투명 필터는 혼자서도 쉽게 관리가 가능한데요. 1번 필터는 4개월에 한 번씩, 2번 필터는 12개월에 한 번씩 갈아주면 된다고 해요. 필터를 빼면 물이 똑똑 떨어지지만 당황하지 말고 닦아주면 됩니다. 아직 저는 필터의 색이 하얀색이어서 계속 써도 될 것 같아요. 제품 뒷면 안쪽에 설명이 나와 있으니 매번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 좋네요. 다시 설치할 때도 쏙 넣어주면 됩니다.